안녕하세요. 스마트 다이렉트카 에이아이 안내방송입니다. 오늘은 차량 출고기간 즉시 출고 재고, 장기렌트 리스 견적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출고기간입니다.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즉시 출고 재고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입니다. 즉시 출고 재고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니 정확한 건 문의 주시면 확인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견적입니다. 업체별 비교 견적을 통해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계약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견적 조건에 따라서 최저가 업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때그때 비교해서 견적드리고 있습니다. 장기렌트 리스 비교 견적입니다. 장기렌트 리스는 각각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계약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견적 조건은 육십 개월 이만 킬로미터 선납금 이십 퍼센트 조건인데요. 위 조건은 원하시는 대로 변경 가능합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